아직은 실감이 잘 안 나고요. 일단 근데 회사 걸어오면서 보면은 회사 건물이 예쁘고 아, 저게 진짜 내 회사인가 싶으면서 애사심이 약간 생기는 것 같아요.
3일 만에 애사심이요?
이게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설레는 기분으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출근 3일 됐는데 원래 이 시간에 도서관이나 독서실에 있어야 되는데 출근하니까 되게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소속감이 생기니까 되게 안정적인 기분이 들어서 요즘 출근하는데 너무 일찍 일어났는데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저는 인턴을 꼭 하고 싶었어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출근하고 있어요.
저는 노래가 약간 하나 떠오릅니다. 오마이걸의 살짝 설렜어 나가 약간
그럼 한 곡 불러주세요.
살짝 설렜어 나. 죄송합니다.
월요일 기준이면 저희가 흔히 월요병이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다운되는 <laughs> 생각해요. <laughs> 일단은 월요일이면 이번 주에 또 무슨 또 험난한 일들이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하면서 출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아, 끝? 네. 이번 주는 또 휴일이 없나 그런 생각도 들고 좀 재밌는 일 좀 생겼으면 좋겠다. 아, 너무 우울한가? <laughs> 네. 오늘은 좀 재밌는 일도 좀 생기고 웃기는 일도 많았으면 좋겠다. 네.
네.
<laughs>
월요일에 제가 새벽 6시 40분 차를 타야 되거든요. 월요일이 아니었으면 좋겠다. 집에 가고 싶다. 전 이런 마음으로 항상 옵니다.
총이랑 방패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기분이고요. 잠깐 그랬다가 오늘 어떤 업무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되새기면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
일단은 다양한 경험을 한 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뭐 직무 관련 경험이나 동아리나 뭐 대외 활동 여러 가지를 하면서 그때 배운 것들을 좀 면접에서 말하고 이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면접을 이번에 처음 봤어요. 근데 그래서 준비하면서 스크립트를 다 외우고 그랬는데 막상 이게 외운 걸 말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생각도 잘 안 나고. 그래서 면접장에 들어가서 아, 그냥 원래의 나를 보여주자. 그냥 뭐 잘못되더라도 솔직하게 내 모습 보여주자. 그렇게 생각을 해서 솔직하게 답변했던 게 제가 여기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학교 생활하면서 학생회나 단과대학 부회장을 하면서 책임감 관련해서 어필을 했던 게 합격된 이유라고 생각해요.
저는 이제 인턴이기에 무슨 성과를 낸다기보다는 이제 30분 일찍 출근하고 30분 늦게 퇴근하는 그런 성실한 모습을 보이겠다고 많이 어필했는데 그 점에서 약간 많이 어필됐던 것 같습니다.
30분이 6개월을 모이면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한 3년 전이라서 사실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제가 좀 면접을 잘 보지 않았나. 좀 입이 살아있어서 그나마 좀 면접을 잘 봐서 뽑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, 제 생각에는 제 경험을 좀 잘 포장을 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3년 전에 면접을 봤을 때. 그래서 조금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도 약간 비슷한데 학창 시절에 했던 그런 경험이나 뭐 이제 전에 다녔던 뭐 직장에서의 그런 경험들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답변을 드렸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어쨌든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면은 이제 그 사람의 그런 기본 인성이나 이런 태도들이 다 드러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면접에서도 그런 솔직한 부분을 좀 어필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기억에 남지 않아서 그랬을까 싶은데요. 제가 이제 보통 면접 질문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잘 나오는 단골 질문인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. 저는 황금 녹취 같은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을 했는데요. 이 황금 녹취가 또 우리 GSP랑 연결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조금 기억에 남지 않았을까. 이렇게 말하고는 왔는데 이불킥감이더라고요.
저는 우선은 운이 한 50% 정도 됐던 것 같고, 나머지 50%는 그래도 직장 생활을 한 10년 정도 하다가 이직을 한 케이스여가지고 관련된 경험 때문에 뽑힌 것 같습니다.
1번 자연스럽게 다가간다. 2번 좋은 아침이다 하고 인사한다. <laughs>
저는 이제 커피 한 잔 사달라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잘못했을 때도 조금 덜 혼나지 않을까.
약간의
약간 커뮤니케이션? 네.
우선 눈이 마주쳤기에 굉장히 당황스럽고 식은땀이 흐를 것 같습니다.
본인만 본 상황이라고.
아, 저만 보는 상황인가요? 그러면 이왕 본 김에 아는 척할 것 같습니다.
저도 일단 제가 봤으니까 그냥 다가가서 웃으면서 스몰 토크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.
뭐 어차피 사무실에서 또 뵐 거니까 자연스럽게 제 갈 길 가고 사무실에서 <laughs> 인사를 할 것 같습니다.
저도 제가 먼저 다가가서 인사드리고 오늘 날씨는 좀 어떠신지, 요새 어떻게 잘 지내시는지 약간 안부 정도는 먼저 물을 것 같아요.
저 다시 해도 돼요? 거의 뭐 쓰레기 된 것 같은데 지금.
저는 일단 걸음 속도를 살짝 좀 줄이면서 뒷걸음질 한 두 발짝 하고 살짝 기다리면 이제 지나가시겠죠? 그러면은 다시 걸음을 걸으면 됩니다.
우선은 저만 본 상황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인사는 드리겠습니다.
저는 만나면 좀 행복해지는 그런 약간 비타민 같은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.
그럼 저도 비타민 B 할게요. 네, A, 비타민 A.
저 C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별로 튀지 않고 피해주지 않고 그냥 적당히 잘 지내고 싶습니다.
저는 약간 에이스라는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. 약간 에이스라는 게 어느 분야에서나 약간 책임감 있게 수행하기 때문에 저는 에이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
제가 벌써 지금 유튜브를 3번, 4번 출연하는 것 같은데 어떤 존재가 되고 싶다라기보다는 벌써 이제 식상한 존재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도 조금 저희 원에 조금이나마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.
이제 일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서로 협조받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 저 친구한테는 좀 부탁을 하면은 그래도 빠른 피드백도 받을 수 있고 기분이 좋은, 그냥 기분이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편하고. 네.
어떤 선배가 되고 싶은지는 안 돼요? 네, 그래서 정 많고 밥도 잘 사고, 근데 물어보긴 조금 물어보는 그냥 적당한 선배인데, 회사에서 있을 때 막 힘든 일도 많잖아요. 그랬을 때 아, 저분한테 한번 얘기하면 그래도 좀 들어주겠다, 편한 사람이다 라는 선배로 되고 싶기도 하고, 또 선배님들한테는 잘 웃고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그런 후배가 되고 싶습니다.
저는 우선 저랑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누구랑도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고, 제가 어떤 부서에 간다라고 했을 때 그 부서원들, 기존에 있는 부서원들이 다 기피하는 게 아니라 환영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밥 맛없는 거 먹으러 가면 도망갈 것이다. <laughs> 제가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가 맨날 이제 나가서 사 먹는다고 들었어요. 근데 이제 맨날 뭐 실장님께서 뭐 국밥 좋아하시면은 맨날 국밥 먹고 이래버리면 제가 이제 삶의 낙이 먹는 건데 좀 실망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농기평 월급 꼬박꼬박 안 주면 도망갈 것이다. <laughs> 근데 꼬박꼬박 잘 들어온다고 들어서 저는 믿고 있습니다.
부동산에서 안 들어오기 힘들지 않아요?
네.
농기평, 저는 월 1회 휴가를 안 챙겨주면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아무래도 제가 타지에서 올라왔는데 월 1회 휴가가 없으면 이틀 안에 타지를 갔다 와야 되는데 약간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월 1회 휴가를 금요일이나 월요일날 낑겨서 쓰면 좀 더 행복한 휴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는 혼내기만 하고 가르쳐주지 않으면 도망가고 싶을 것 같아요.
맞는 것 같아요.
그쵸?
네.
어,
도망갈 것 같지 않긴 한데 <laughs> 잘 떠오르지가 않은데.
도망갈 것이다가 싫으시면 이런 점 정말 좀 싫다.
네. 속마음을 얘기해야 되나 아니면 이게 <laughs> 외부용 거의 이런 일이 드물긴 한데 거의 없어요. 사실 거의 없긴 한데 가끔 이제 뭐 주먹구구식으로 막 이렇게 일을 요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일 처리를 하려는 모습이 보일 때 약간 조금 싫기보다는 아, 저런 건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싫은 게 하나도 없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<laughs> 잘 다니고 있는데 아우 더워. 네, 아무튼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저도 뭐 예, 똑같은데 뭐 싫은 건 예, 없고요. <laughs> 직원들의 그런 복지 향상을 뭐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 뭐 계속해서 더 복지를 많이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그런
제일 원하는 복지가 있습니다.
뭐 돈 많이 주는 거죠. <laughs>
도망가지 말아야 되는데, 그죠?
어떻게든 버텨야 되는데.
그죠. 버텨야 되는데, 저는 그래도 나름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야근을 할 수 있어요. 나의 업무가 끝나지 않았다면. 근데 강요를 해서 새벽까지 야근을 하거나 또는 주말에도 꼭 출근해라 이런 걸 강요한다고 하면 도망갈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비슷한 답변인데요. 우선 밤샘 근무라든지 아니면 주말 근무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우리가 이렇게 퇴사 안 한 거 보면 이렇게 안 하나 봐요, 아직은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